한 번에 찾아주는 최신 쇼핑 트렌드, 시시각각 변화하는 쇼핑 트렌드, 놓칠 수 없는 돈 버는 쇼핑 방법을 하나하나 알려드릴게요. 5위입니다. 존슨즈베이비 수딩 내추럴 너리싱 로션은 400ml로 넉넉한 용량과 향이 좋은 제품입니다. 끈적임 없이 촉촉하며 피부 트러블을 방지해 온 가족이 사용하기에 적합해요. 여름철에 특히 추천합니다. 4위입니다. 존슨즈베이비 화이트 베이비 로션은 온 가족이 사용할 수 있는 저자극 보습 제품입니다. 빠른 흡수와 부드러운 질감으로 편리하며 가성비가 뛰어나 가족 모두에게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3위입니다. 존슨즈베이비 베드타임 로션은 부드러운 성분과 촉촉한 보습력으로 온 가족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고운 라벤더 향이 편안함을 주고 대용량으로 경제적입니다. 추천합니다. 2위입니다. 존슨즈베이비 베드타임 베이비 로션은 부드럽고 저자극 성분으로 온 가족이 사용할 수 있어요. 라벤더 향이 편안함을 제공하고 촉촉한 보습력이 뛰어나며 대용량으로 경제적입니다. 사용해보면 만족할 거예요. 1위입니다. 존슨즈베이비 로션 핑크는 부드러운 발림성과 고운 보습력으로 겨울철 건조한 피부에 최적입니다. 가족 모두 사용 가능하며 달콤한 파우더 향이 기분을 좋게 해줍니다. 사용이 간편하고 가성비도 좋아 적극 추천합니다.